수상한 일이 아닌가?
대장님, 우리 부대가 함경도 쪽에서 오는 걸 그놈들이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.
살상자들이 몇이나 돼요?
여섯 명이 전사했습니다. 다행히도 우리는 포위망을 뚫고 빠져나왔습니다.
여섯 명이 죽었는데 다행이라고? 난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분대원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우리 부대에 반역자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동감입니다. 하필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렸으니까 말이죠.
배신자. 그것이 제일 큰 문제요. 누구일까?
대장, 명령을 실행했습니다.
우진, 수고가 많았네.
네.
전투보를 이야기해보게.
예. 왜적들을 한 놈도 남기지 않고 소탕해버렸소. 안변에서 총 14자루와 탄약을 거두었고 다치거나 죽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놈들이 우리한테서 대단히 겁을 먹었죠.
우진, 참, 참 하오.